안녕하세요. 검단 신도시에 있는 풍경채 김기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라역에 있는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2차에 와 있는데요. 아라역 초역세권으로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검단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2차 84 타입으로 84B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바닥에 폴리싱 타일까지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집이 굉장히 멋스럽고 예쁩니다. 일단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는 1동, 2동, 3동, 4동까지 되어 있는데요. 3개 동은 아파트이고 4동은 오피스텔입니다. 특장점으로는 3동과 4동은 남서향으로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남서쪽으로는 공원이 있고 층이 낮은 단독주택 부지가 있어 view가 평생 막히지 않는 좋은 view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view는 다 막혀 있지 않고요. 아주 좋습니다. 방 4개 타입인데 방 1개 작은 방은 거실과 통합해서 거실을 넓게 쓰고 있습니다. 냉장고까지 풀옵션인데요. 정말 고급스럽고 잘했습니다. 집마다 옵션 상태가 다른데요. 이 집의 경우는 냉장고까지 풀옵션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좋습니다. 드레스룸도 고급형으로 잘 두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보이는 매천이 있는데요. 산책길이 있는데 아파트에서 바로 나갈 수 있어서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고요. 주방 옆에 팬트리 수납장도 있습니다. 넓게 되어 있고요. 살림하기 아주 좋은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팬트리장이 있으면 수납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고요. 수납도 많고 주방이 넓어서 아주 좋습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옵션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옆에 수납장도 있습니다. 한번 저와 함께 구조를 한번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방도 구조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집의 경우는 옵션을 거의 3천만 원 들어간 집입니다. 분양가 확장비, 유상옵션비, 후불이자까지 더하면 프리미엄까지 더해서 총 매매가는 6억 6천입니다. 아라역 인근으로 84타입으로 신축이 거의 8억에 육박하는데요. 이 금강 펜테리움 2차의 경우에는 지금 입주 중인 아파트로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집을 매수하시려면 사실은 지금 입주 중인 지금 이 시기에 집을 사시는 것이 가장 저렴하게 사시는 비결입니다. 남들 살 때 사면 이미 가격엔 거품이 생기고 경쟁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집을 사시려면 지금 사셔야 합니다. 입주 중일 때가 가장 저렴합니다. 경기가 좋아져서 남들이 집을 살 때 사면 이미 집에는 경쟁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지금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가 타 지역의 타 분양가보다 상당히 저렴합니다. 분양가 확장비, 유상옵션비, 후불이자, 프리미엄까지 더해도 신축, 바로 신축인데 이 금액은 6억 중반이에요. 정말 저렴하고 아주 좋습니다. 신축을 이 가격에 사실 수는 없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아라역 인근으로 해서 지금 다시 아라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금강 펜테리움은 아라역 초역세권으로 도보 10분 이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보이는 것은 롯데캐슬인데요. 아마 입주 시점이면 이 아파트도 8억을 갈 것 같습니다. 입주는 내년입니다. 검단 신도시가 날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계시다면 전화주세요. 풍경채 김기연 부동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